네.
자, 그러면 실전 테스트 이 시작할게요.
T R U C K. T R
이러면 틀린 거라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죠. 못 들었으면 틀린 거예요. 아, 좋습니다. 이번에 제가 십 점을 까도록 할게요. 다시 한번 해주세요. 예.
T R U C K.
예. U, 예, 그 다음. 아, truck.
Truck. 그렇죠.
아, 네.
하지만 여기서 트럭, 트럭 하신 분은 틀린 거예요.
네, 왜냐면 티알이 오게 되면 추, 추 발음이 난다고 했잖아요.
True, true, true.
예.
그렇죠.
그래서 truck.
Truck. 그렇죠.
비싼 단어로는 T R E E, tree.
<laughs> 오, P I N K.
아, 여러분 이 정도는 돼야 되죠.
P I N K예요.
아, pink, 분홍,
그렇죠. 네, N K, 응크.
네.
그죠?
응크, 응크.
분홍색.
아, 이거 아시잖아요. 핑크, 응, 응크만, 응, 응, 네.
맞아요. 그 다음에 어, 칠 번이죠?
네.
M O T H E R. M O T H E R.
두 번 해주지 마세요. 그러면 못 들은 줄 알지 않습니까? Mother, 어머니.
Mother, mother.
이렇게 지적해주면 틀린 겁니다.
네.
Moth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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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ther,
Mother, mother. 혀를 반드시 뺐다가 집어 넣으시면서 ther 하셔야 돼요. Mother.
mother. 네.
조금이라도 나오셔야 돼요. 너무 많이 나오시면 <laughs> 이, 이건 힘들어요.
mother. <laughs> 안 돼. 네, 네, 네.
원어민도 힘들어요. 자, <laughs> T U R T L E.
Turtle, 거북이.
Turtle. 그쵸. 거북이. 딩동댕.
이거 분명히 turtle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turtle도 맞습니다. 예.
Turtle.
하지만 좀 더 부드럽게 개쌤 정도는 해줘야죠.
음.
Turtle, 거북이, 거북이, turtle.
Turtle. 신발에 거북이가 들어갔어요.
신발에 거북이가 들어왔다고?
<laughs> Turtle.
아, 이렇게 저랑 개그 코드가 안 맞습니다.
<laughs>
전 이런 개그 치지 않아요.
P I C T U R E. P I C T U R E.
여러분, 이번에는 제가 맞춰보겠습니다. Picture.
그렇죠.
사진이나 그림을 얘기하죠.
네.
Picture.
Take a picture.
그렇죠. 여긴 또 T U R E가 T U R E로 끝나는 단어 해가지고 우리 배웠습니다. 아닌가요?
배웠죠?
배웠죠. 여러분 배웠을 겁니까?
Chur, chur 배웠죠?
예, 예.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? 지금, 예, 이런 거 지금 하고 있는 게 그냥 나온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파닉스 영어 발음 시작편과 비밀편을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자연스럽게 톡톡톡톡 튀어나올 수 있, 있어야 되는 겁니다.
Future 이런 거. 음. 네. 네. 네.
아마 지금 화면 보시는 분 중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게 뭐지?
네. 네.
왜 이분들은 수업 안 하고 갑자기 테스트를 보지 할 건데 그 앞에 강의가 거의 육십 강입니다.
<laughs> 네.
그거부터 보고 오세요. 네, 여러분들.